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사백오십팔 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시편 십사 편 말씀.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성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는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 십사 편은 지적인 능력, 하나님을 아는 지적인 능력보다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지혜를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묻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하나님이 없다. 오늘 이야기하는 이 청자가 누구냐? 이 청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에 나오는 믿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 한다. 어떻게 보면 이 표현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표현이 맞는 표현입니다. 종교인으로서 교회에 나오기는 나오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죠? 종교 행사로서 나와서 그냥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어리석은 사람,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는 다니지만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빼버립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하나님께로 나오느냐 아니면 그 반대로 떠나가느냐, 이것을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교회에 나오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처럼 무신론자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 계시다고 하지만은 선택의 순간에 편의적으로 이익만 따르는, 성경은 그런 사람을 어리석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교회에 나오고 행위는 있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오늘 일컫는 말입니다. 시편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현실을 보여주는데요. 이 절 삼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우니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그렇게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진단이에요. 교회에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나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직분이 항존직이 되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냐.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리인데, 결국에는 내 노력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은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내 백성을 먹듯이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한다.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소모품으로 본다라는 것이죠. 교회에 나와서 봉사를 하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봉사가 아니고 성도들을 위한 봉사 아니고 내 얼굴을 내고 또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모품이라는 것입니다. 그 뿌리는 하나님이 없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기도하지 않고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책임질 생각이 없으니까 이익과 편의가 그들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약자를 밥 먹듯이 소비한다. 이익 앞에서 사람을 수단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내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의인의 세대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와 함께 계시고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신다. 우리는 약자를 가볍게 여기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약자의 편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부를 것인가, 내 계산만 부를 것인가, 약자를 이용할 것인가, 약자의 편에 설 것인가. 약자의 편에 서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인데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세상과 마찬가지로 약자들이 교회에 나와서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돈 많은 사람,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잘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교회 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 약자가 하나님의 편이고 하나님이 그 약자의 편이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칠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한다. 구원은 사람의 선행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시온에서 나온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우리 생활의 계산에서 플러스로 해서 넣는 것이 신앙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다시 우리의 삶에 깊숙이 개입할 수 있도록 놔두는 것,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면서 하나님께로 우리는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내 삶에 아주 크게 계산해 넣는 이 하루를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의 삶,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님 이 선택, 주님을 넣습니다. 주님 이 선택, 주님께서 이끌어 가십시오. 이 짧은 멈춤이 결국에는 실천적 무신론을 끊고 오히려 코람데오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가는 출발점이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의식하라는 것입니다. 십사 편에도 부르지 않는다는 말로 하나님을 지우는 입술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호와를 습관적으로 불러야 됩니다. 짧게라도 주여, 주여, 주여. 자주 자주 불러야 됩니다. 마음의 방향이 바로 잡혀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침반을 보면 북쪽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 흔들면 빙글빙글 돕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북쪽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나침반은. 우리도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적하고 우리의 마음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자의 편에 서서 작은 행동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다. 약자의 피난처다. 오늘 내 시간이 있든 없든 많든 적든 약자를 보호하는 쪽으로 오늘 이 하루 쓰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또 부당한 농담에 선을 긋고 급히 처리될 일에 당사자에게 먼저 연락을 해서 당황하지 않게 하고, 이런 작은 행동, 작은 배려들, 때로는 커피라도 한 잔 뽑아주고 때로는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할 수 있는, 언어로, 행동으로, 물질로 배려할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세상이 크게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 마음의 해석이 달라지고, 내 마음의 해석이 달라지면은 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은 오늘 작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정말 오늘 하루는 하나님을 계산에 넣었습니다. 오늘 이 하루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습니다. 오늘 이 하루는 작은 자의 편에서, 약한 자의 편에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눈을 감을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속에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이 나를 누르고 있습니다. 실천적 무신론임을 고백합니다. 오늘의 모든 선택에 주님을 계산에 넣게 하시고, 저로 하여금 부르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진실한 한 문장과 작은 자를 지키는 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온에서 구원이 나온다는 그 작은 소망을 붙들게 하시고, 은혜에 기대어서 오늘 또 걷는 이 하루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신 하나님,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 몸이 불편하고 또 가족들이 불편해하는 우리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라파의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서로는 이제 기도할 때마다 거룩한 영 예수의 이름으로 그 치료가 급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몇 날이 못 되었을 때 왕관이 뛰쳐나오는 송아지처럼 뛰어다닐 수 있는 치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많은 긍휼을 바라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 마음속에 내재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존, 전적인 존재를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삼아 주시옵소서. 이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밀알의 성도들 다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어, 이번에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 때 초대되어 온 분들 가운데서 또 많은 분들이 다시 교회로 찾을 수 있도록, 또 이번 주일날 또 새로운 새가족들이 교회에 어, 등록할 수 있도록 주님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